구글 포토에 사진을 백업을 해두면 좋은 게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검색을 하면은 차가 나왔다거나 이렇게 나온 모든 사진들을 검색을 합니다. 뭐 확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좀 놀라울 정도로 검색을 해내죠. 그래서 이제 예전, 어, 라떼는 말이야 하고 이제 사진들을 검색을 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뭐 올리, 뭘 올려볼까 하다가 지금 보시, 뭘 올려볼까 하다가 지금 보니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일 제가 미국에 여행 갔을 때 사진이 있네요. 이게 테슬라입니다. 테슬라. 산, 산토리노? 그쪽 이제 서, 서쪽에 있는 그 해변에 가는 길에 테슬라 매장이 있었어요. 이제 운전하고 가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. 이 소니 넥스 파이브 카메라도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가서 이제 신기하니까 사진 매장에 들어가서 이제 사진도 찍고, 여기가 이제 차를 팔기도 하고 에이에스 해주는 그 이제 서비스 센터까지 같이 하는 그런 곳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사진 찍어도 되느냐 해서 이제, 어, 찍어도 된다 해서 이렇게 찍었죠. 이천, 이천십삼 년이니까. 아, 그 당시에 저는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. 테슬라가. 그 당시만 해도 백인 할아버지들이 타고 다니는 좀 고루하고 좀 그런 차량으로 그냥 인식이 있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핫하게 될 줄은 몰랐죠. 그 여기서부터 라스베가스랑 이제 엘에이에 이르기까지 좀 주로 어쨌든 연세 있는 백인 할아버지들이 뭐 퇴직하고 멀리 안 다니고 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그런 차 느낌이 강했습니다. 아마 이때 이제 주식을 샀으면 아마 병원을 안 하고 있겠죠. 하긴 뭐 일 년을 주기로 해도 사실 몇 배씩 오르는 주식이 꼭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. 뭐 지금이라도 있겠죠. 지금도 그때도 몰랐고 지금도 모를 뿐. 그래서 이천십삼 년입니다. 사진을 보시면 아마 거의 이 사진을 제가 어디 올렸었는데 이렇게 미국 가서 테슬라 사진을 올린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. 그 당시에. 제가 다 찍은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충전하고 이렇게 적혀 있죠. 아무튼 신기하긴 했는데 그때 제 느낌으로는 아, 실내가 참 휑하다 그런 느낌이 강했어요. 아무것도 없구나. 야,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걸 뭐하러 타지? 뭐 마감이 막 고급스러워 보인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고, 음, 공간은 참 괜찮다. 공간은 널찍하니. 어, 그런 테슬라의 추억입니다. 이천십삼 년 구월. 뭐 그리고 이거저거 타다가 이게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이네요. 그 중에서 이제 두 가지를 제가 비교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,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팔일이네요. 이게 어, 렉서스 지에스 이오공을 이제 중고로 산 거죠. 이제 이분은 제가 중고 살 때 이분한테 주로 샀죠. 음, 상당히 저는 믿을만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클리앙에서도 이름이 있는 분이고요. 아무튼 성실하고 착하고 그런 분이에요. 지금도 연락하고 이 땅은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곤 합니다. 다 중고로 사서 이제 집에 가져가고 있었죠.
음, 이게 이 년인가 삼 년 된 차였는데 어쨌든 렉서스라 자연흡기고 뭐 그렇게 이슈될 만한 게 없죠. 팔면서까지도 하나도 없긴 했는데, 음, 좋았습니다. 제가 손에 꼽게 마음에 들어있던 차 중에 하나예요. 차를 가지고 왔죠. 그래서 이렇게 사진도 좀 찍고 그랬죠. 아내가 탔던 벤츠 E클래스입니다. E클래스와 지에스 이오공을 같이 갖고 있었던 타이밍이 있었죠. 한 이 년 동안. 그래서 저는 항상 사이드미러에 이렇게 볼록 거울을 붙이곤 했었고, 근데 이번 말리부에는 살짝 끝에 거울이 살짝 휘어져 있어서 이건 안 붙이고 있어요, 이번엔. 그래서 이렇게 지에스 이오공을 샀었죠. 중고였어요, 어쨌든. 근데 저는 이제 이삼백과 비교했을 때 훨씬 좋다고 느꼈습니다. 고속에서 약간 벤츠 E클래스 이삼백은 더블유 십이 그 모델은 고속에서 좀 부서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이에 비하면 이 지에스 이오공 모델은 후륜 베이스로 해서 출력이 약간 아쉽긴 했지만 이백 마력 출력이 가장 아쉽긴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점 영 터보나 뭐 삼오공 모델은 훨씬 낫겠다 그런 생각을 하곤 했는데 출력이 약한 게 가장 아쉬웠죠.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일일 아슬란 사진도 있네요. 이때 아슬란이 나왔었나봐요. 이게 그랜저 에이치지 고급화 버전이죠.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 뭐 제 거 구글 포토에는 정말 많은 자동차 사진들이 있습니다. 이걸 지울까 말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도저히 사실은 이제 손 쓸 수가 없는 구글 포토 사진을 보니까 이십오만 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손 보는 건 포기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에이치지 아슬란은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 바디 베이스로 했지만 실내는 약간 엘에프 느낌이 나는 그런 상태였죠. 과도기적 어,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랜저 T, 에이치지로 조금 더 울거먹고 싶어 했던 현대의 이제 마지막, 그래서 아슬란은 좀 다소 망했죠. 어, 이건 E클래스 사진이네요. 뭐 연말에 밥 먹으러 가는 그런 모습인데 이천십오 년 이월 일일 이 머스탱? 머스탱 그 풀 체인지 됐을 때 타러 가봤나봐요. 아무튼 제 포토에는 차가 매우 많습니다. 시승도 매우 많이 해봤고요. 그 중에서 어쨌든 오늘 E클래스랑 지에스 이오공 렉서스 대략 말씀드렸어요. 네임밸류는 벤츠가 훨씬 있었지만 고속주행 안정감 등등 그 모든 게 지에스 이오공이 훨씬 훌륭했다. 더블유 십이 이삼백은 이전 세대 차량 느낌이 강했고 지에스 이오공은 렉서스가 단단히 마음먹고 출시했던 후륜 중형 차량이었다. 하지만 출력이 좀 모자란 게 단점이었고 그 외에는 매우 좋았다. 지금도 추억하는 차량입니다. 지에스 이오공. 아마 지에스 삼백 정도 계속 탔으면 중고로 사고 싶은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일본 차라 좀 걸림돌이고요.
그리고 판매가 워낙 저조했기 때문에 매물도 별로 없습니다. 지에스 삼백이 이제 이 점 영 터보로 매물들이 남아있는 것 같긴 한데 뭐 다시 그렇게 관심이 가진 않아요. 이제 뭐 그 돈 주고 일본 차를 살 이유는 별로 없죠. 지에스네요. 이상입니다.